안녕하세요, 둥둥빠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콜오브듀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走吧，前往那充满谜团的未来。
Enemy contact.
어, 저기 저기 있네요. 바로 총 쏴줍니다. 아, 총 쏴주고요. 그렇지. 내가 이겼. 어, 저기 또 있네요. 아, 진짜. 적이란 놈은 다 있습니다. 그냥. 자, 여기에 속사포를 소, 설치해주고, 자, 여기에서
Enemy in sight.
그렇지, 일방kill. 자, 됐고요. 자, 이제 여기에서 적을 또 찾아줍니다. 여기에서, 그렇지, 그렇지. 여기에서, 어, 어, 저기 또 있네요. 아, 여기에서 적도 처치해주고, 장전하고, 적도 처치해주죠. 그렇죠. 나이스고요. 아, 또 없네요. 어, 여기 또 있네요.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야, 장전해주고요.
Reloading.
어, 어, 여기, 여기 적 처치. 그렇죠. 어, 다행이다. 속사포 설치. 어, 잠깐, 잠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총을 계속 쏴줍니다. 장전해주고요. 자, 총 쏴주고요. 어, 저기, 우리, 우리 팀을 감히, 우리 팀을. 자, 여기에서 핵폭탄을 적이란 놈은 다 그냥 빠르 나이스고요.
我会努力的。
자, 이제 한번 적을 또 찾아볼까요? 어, 저기 있을, 어, 여기, 여기, 그렇지. 어! 야, 방금 뭐였죠? 야, 대박이네요. 일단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비행기 설치. 적이란 놈한테, 예, 예, 그냥 비행기 설치해주고요.
我会努力的。
그렇죠! 승리! 아야! 자, 여기 여러분들 둥둥빠 채널 구독해주고요. 제가 일 등을 해버렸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에서 끝내볼까요? 예, 예, 안녕!
Mission accomplished.